안녕하세요. 케이크의 심규석입니다. 오늘은 이제 저번 시간에 함수까지 했고, 오늘은 이제 2차원 그래프 그리고 3차원 그래프, 그래프에 대해서 좀 해보겠습니다. 이 매트랩에서 이제 또 중요한 게 자료 데이터를 보여주는 거. 실험을 할 때도 매트랩 통해서 이제 그래프를 뽑아가지고 남들 엑셀로 뽑고 있는데 저는 편하게 매트랩으로 수정하면서 계산도 해보고 이제 그래프를 뽑을 수 있겠죠. 또 그리고 매틀랩에서 뽑은 이제 그래프들이 또 간지가 좀 나요. 좀 아우라랄까요? 그런 것들도 이제 여기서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자, 여기서 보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게 이 사진에서 보다시피 여기 화질이 잠깐만요. 위에가 제목 타이틀이고 옆에가 Y 라벨, Y축이고 X 라벨, X축 라벨, 그리고 텍스트 라벨, 이 함수를 표현해 줄 수 있어요. 여기 그려진 거. 그리고 이 동글동글하게 계속 움직이고 있는 거, 요거 마커도 변경해 줄 수 있고 택도 변경해 줄 수 있고, 그리고 이 범례, 이 현재 이 축이 만약에 여러 개 있어요. 이렇게 된 것들이 여러 개, 하나는 이렇게 하고 하나는 뭐 X는 Y 그래프고, 이런 것들이 이제 범례를 통해서 이 선이 어떤 선인지를 알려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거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자, 이제 보면 plot이라는 거예요. 보통 쓸 때. 만약에 제가 x는 1, 2, 3 쓰고 y는 2, 4, 9 쓴 다음에 plot x, y 치면은 이렇게 하나 나와요. 그래프가. 이제 그러면은 1,2에서 하나가 찍혀 있고, 그 다음에 2,4에서 하나 찍혀 있고, 그 다음에 3,9에가 하나 찍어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x하고 y에 대한 데이터만 있으면 그래프를 바로 딱 그릴 수 있다는 거죠. 이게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 장이 이제 y라는 이 함수를 그리고 싶어요. 이 함수. 저희는 이 함수를 그려볼게요. 그냥 데이터가 있는 게 아니고 함수가 있을 때 y는 이제 linear space 나눠주는 거죠. 마이너스, 이거는 개수만큼 나와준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중요해야 게 그래프 그릴 때 x하고 y의 개수가 똑같아야 돼요. 만약에 다르면 하나는 데이터가 없는데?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이제 y하고 x가 데이터가 동일하게 있어야 한다.
요거는 파이까지 20개로 쪼개주고 y도 20개가 있어야 되는데 y는 함수예요. 그래서 x만큼만 있으면 돼요. x만. 그래서 이거는 1 마이너스 4 곱하기 코사인 x 넣어주고 plot x, y 넣어주면 그래프가 여기 나왔죠. 이렇게. 예. 뭐 그냥 합니다. 예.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선색을 바꿔주는 거, 예. 선색을 바꿔주는 거. 여기 plot에 보시면 이 뒤에 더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예. plot 한 다음에 x, y 한 다음에 뭐 r 넣고 뭐 마이너스 넣고 r도 문자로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뭐 이렇게 넣어주면은 에러가 나네요. 뭔가 잘못된 거죠. 여기 x, y 한 다음에 이 점 사이 한 방에 넣어주는군요. 여기. 그리고 다 계속 똑같은 거 쓰실 필요 없이 키보드 윗방향 누르면 했던 거 다시 쓸 수 있어요. 여기서 R 하고 저는 색깔 쓰고 첫 번째가 마커네요. 마커가 첫 번째고 다음은 색깔, 다음은 선 이라고 되어 있네요. 마커는 저는 마커를 V 하고 그 다음에 색깔은 red 하고 그 다음에 실선 해볼게요. 그럼 이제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있는 대로 딱 쓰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죠. 그 다음에 이제 X 라벨과 Y 라벨입니다. 여기다가 저는 이제 X 라벨 넣어주고 싶어요. 그러면 X 라벨 아래는 X 값 이렇게 넣으면은 여기 X 값 이렇게 나와요. Y 라벨 하면은 이거는 Y 값 넣어주면은 여기 Y 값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에 타이틀 안녕 예제 넣으면 여기 예제 나와요. 그 다음에 legend 이렇게 썼나? Legend를 input이 뭐였는지 잠시만요. 보시면 그 다음에 레전드가 여기 있네요. 레전드. 레전드는 이제 글을 필요로 했군요. input으로 여기가 한 개 지금 한 선이 하나의 함수가 있으니까 레전드로는 레전드 테스트 여기 넣으면은 여기 테스트가 하나 딱 나옵니다. 그리고 보시면 위에서 텍스트라는 애가 있어요. 텍스트라는 애가 있는데 얘는 여기 보시면 4 이라는 위치와 0.05 0.05 x와 y 위치를 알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갈 거를 써주면 됩니다. 텍스트도 해볼까요? 해보면 텍스트 저는 0,20에다가 hello를 해볼게요. hello. 그럼 여기 hello 0,20에다가 hello가 들어가요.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또 여기서 여기에 저는 이 칸마다 뒤에 선 같은 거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걸 이제 grid라고 하는데 grid on 하면 이제 뒤에 선이 이렇게 생기죠. 예. 너가 이제 grid off 하면 없어지고, 예. 보통 grid 있는 게 낫죠. 예. grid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 gtext는 바로 그냥 의미로 써주네요, 얘가. 예. 그리고 다음이 다 해본 것 같아요, 지금 한 거는. 그래서 또 여기는 그리스 문자 넣는 거, 또 간지가 날려면 그리스 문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여기 그래프 제대로 넣을 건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써놓은 거예요. 여기서 이제 저는 X축을 X 라벨 바꿀게요. X 라벨 고 X축은 알파 역슬래시 놓고 알파 이렇게 넣으면은 이렇게 나와요. X축은 알파. 이런 것처럼 여기에 이제 사용할 수 있다, 그리스 문자를 라는 걸 얘기해 주는 것이고요. 그 다음은 저희가 다 했던 겁니다. 네. 나눠서 함수 그리고 이거 그린 다음에 여기 굵기예요. 굵기. 이 3은 예. 굵기라는 것이고 X라벨 Y라벨 넣어줘라. 네. 그리고 여기는 뭐 없고요. 축에 관련돼서 축, X축, Y축에 대해서 auto로 자동으로 맞춰주는 거하고, X하고 Y를 동일하게 딱 정사각형으로 해주는 거하고, 축 없애주는 거하고, 예. 또 여기 axis square도 있고, axis tight, 예. 라는 것도 있다. 기능도 있다. 예. 근데 이거 나중에 저희가 이렇게 쓸 수 있어요. X min 해가지고 0하고 한 1까지만. 안돼, x limit이구나. X limit, x limit 이거 맞나? 잠깐만요. 하고 0에서 한 1까지. 제가 지금 잠깐 까먹었는데 x lim 여기 있다. X lim, 아, 인수가 하나 들어가네요. 오케이. X lim 1. 아, 보시면 어디부터 어디까지 설정을 해주는 거거든요. X lim이 X의 한계를 탁 이렇게 줄여주는, Y도 이렇게 딱 어디까지 줄여줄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건데, Xlim 한계점을 0부터 2까지. 인수의 개수가 올바르지 않습니다. 부터 10. 잠시만요. 또 후에 뭐가 있을 거예요. 보시면, 아, 요거군요. Xlim 0부터 2 이거다. 기억이 이제야 났네요. 이렇게 0부터 2까지 x 이 괄호를 줘야 돼요. 이 괄호. 예. Limit x lim, y lim 쓸 때, 예. Y lim 쓸 때, 예. 저는 보시면 0부터 한 10까지 해볼게요. 0부터 10까지 쓰면은 이제 요만큼만 보여. 0부터 10까지는. 네. 이렇게도 보여줄 수 있다. 함수는 제가 봤을 때 이게 다 해본 것 같아요. 이 tight는 데이터가 있는 데에만 이렇게 딱 조여주는 거예요. Axis tight. 여기서 예제로 보여듯이, 예. 데이터가 무슨 차이냐 하겠지만 데이터가 여기 없이 있는 곳도 있는데 이거를 탁 줄여줘요. 데이터 있는 곳까지만. 그리고 아까 눈금자 넣는 거, grid, 예, on off로 하는 거. 여기서 보시면, 이건 다 해본 겁니다. 저희가 지금 기능 같은 것들을. 여기서 보시면, 네, 이거는 여러 개의 이제 함수가 존재하게 되는데 그 함수들에서 다 plot을 다 넣어서 써준 겁니다.
그래서 또 다음은 라인 함수 이용하기. 라인을 써서 함수를 또 이게 plot에 또 그릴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거 subplot은 또 알아야 돼요. 저희가 뭐냐면 아이고, 아까 썼던 거, 네. 여기 보시면 요 한 figure 1이잖아요. 한 figure 1 안에 여러 개의 함수를 넣고 싶어요. 이제 여러 개의 함수를 넣고 싶을 때, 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넣고 싶을 때 subplot이라는 걸 쓰게 되는데 그걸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보시면 이제 얘를 이제 끄고 subplot으로 꺼봅시다. 저희가 subplot 그러면은 이거는 2,2니까 두 개, 두 개 있다는 소리예요. 2행 2열에 이제 하나의 figure 안에 2행 2열에 이제 그래프를 넣겠다. 개수를 총 4개죠. 그러면 그걸 넣겠다라는 의미고 그 중에서 첫 번째다 들어갈 것이 이렇게 딱 하나만 나오죠. 예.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는 x는 뭐 linear space 마이너스부터 5까지 알아서 쪼개주고 f1은 2, x 플러스 5. 네? 아유, 네? 어디가 못하? 예, 플러스 5. 그리고 plot x는 x, y1. 네, 여기다가 line width에 2번 넣으면 이제 여기에 이렇게 하나의 함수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subplot을 먼저 써줘야 돼요. 네. 먼저 공간을 만들어 놓고 거기 위에 그리는 거죠. 예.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렇게 하면서 이제 총 4개를 이제 그리는 겁니다. 이것도 여기 command 창에 쓸 게 아니라 새 스크립트 열어갖고 여기다 치시면 한 방에 딱 이렇게 나오게 돼요. 이건 방금 제가 설명드렸던 내용이고, 이제 fplot 함수가 있는데 여기는 fplot 하면은 바로 이게 min하고 max를 바로 설정할 수가 있다 라는 이야기고, x하고 y 다 이제 한 번에, 예, function plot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fplot은. 예. 어허, 네, 똑같고요. 여기 함수식을 function을 이제 바로 plot에다 넣어서, 예, 범위를, 예, 넣어줄 수 있죠. plot으로 쓰면은 위에 뭐 쓰고 쓰고 해야 되는데 fplot 쓰면은 그냥 한 방에 한 줄에다가 다 넣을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아까 처음에, 아까, 아니, 전 함수, 전 세미나에서 함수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 여기가 익명함수죠. 익명함수. 익명함수에서 이 함수식을 넣고 익명함수를 넣고 이제 범위를 0,6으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예, F 플러스로 익명함수를 여기다 넣고 범위를 정해주는 수도 있다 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 다음에도 예, 인라인 함수 써서 예, 할 수 있다 이야기입니다. 이걸로 이제 저희가 X, Y축, Y축, X하고 Y축이 있는 이 그래프뿐만 아니라 막대 함수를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런 거는 보통 히스토그램 같은 거, 예, 보여줄 때 자주 쓰죠. 예. 그리고 극좌표계 폴라를 이용할 수도 있다. 이 극좌표계 하는 거는 이제 저희가 또 동역학이나, 예, 기구학, 예, 그런 데서 자료 사용하는데, 이 폴라를 이용해서 극좌표도 만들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아, 공학수학, 아니, 미적분학 맨 처음 배울 때 수학일 또 극좌표계 하잖아요. 이럴 때 이제 이거 쓸 수 있다는 거죠. 예. 보시면 이게 또 그 함수가 있어요. 함수. 아, 그 함수 있죠. 저희 막 하트 모양 나오는 1-4 코사인이었나? 그런 함수들, 예, 제작을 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이 그래프에 관해서 2차원만 다뤘는데, 추가적으로 뒤에 3차원 그래프가, 3차원 그래프는 안 넣어놓은 것 같네요. 뒤에서, 예, 보시면, 예, 3차원 그래프는 안 넣어놨네요. 3차원 그래프는 찾으면 쓰는 방식이 비슷하기 때문에 충분히 잘, 구글이나 이제 그런 데 검색해 보셔서 알기에 충분할 겁니다. 예, 요 정도의 이해, 이 정도의 기본 지식만 있으면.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항식, 예, 이 폴리발 이런 거 이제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